안녕하세요. 오늘 일을 빼고 포트 스테픈스를 갑니다. 포트스테판. 예! 원래 여기 차 타는 게 새벽 여섯 시, 여섯 시에 타야 되는데 제가 다섯 시 오십칠 분에 일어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씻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그냥 바로 뛰쳐나왔거든요. 근데 다음 픽업 장소로 가가지고 화장실 좀 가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그 어, 배를 타러 여러분들 거기서 어, 이제.
차에서 내려가지고 밥 먹으러 갑니다. 밥 먹고 갑니다. 배에 타가지고 돌고래 보러 갑니다. 배에 커피가 있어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돌고래 보러 가고 있는데 돌고래가 나오지 않습니다. 내렸습니다. 오, 와, 와 추워. 바람, 바람 모져버렸다. 보이십니까? 저렇게 사막이 있어요. 바람 대박이에요. <laughs> 버스를 탔습니다. 버스 타고 가야 돼요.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. 보드를 챙깁니다. 들고 갑니다. 올라가요. 결국 신발은 벗었습니다. 대박 재밌겠다. 경사가 꽤 높아요. 힘들다. <laughs> 대박. 재밌겠죠? 재밌을 거야. 이렇게 뒤꿈치를 여기다 대고 간다. 대박! 대박! 또다시 올라가서 타보겠어요. 경사보소. 타보도록 할게요. 아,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어. 또 입 벌리면은 모래가 다 들어가가지고 입에 미쳐버리겠어. 여기다가 뒷발을 씻고 가자! 가자! 모래를 진짜 한가득 먹었다. 모래 한가득 먹었어. 다리 알배기겠는데? 오늘 이거 한 세 번 탈라 했는데 다섯 번까지 가능할 듯? 지금 세 번째야. 지금 세 번째인데 아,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. 그리고 모래가 너무 들어가. 입에 모래가 한가득이야 지금. Oh my god. 재밌어요. 재밌고 바람도 좀 많이 불지만 날씨가 좋아가지고 재밌어요. 너무 좋아요. 경사가 이래요. 대박이죠? 갑시다. 잠깐만. 오! 대박. <laughs> 이제 버스 타고 갑니다. 안녕. 포트스테판 갔다가 와이너리 왔어요. 여기가 코스래요. 그래서 와인 한 몇 잔 먹고 버스를 다시 탑니다. 뭐야? 음, 시원하다. 음, 맛있어. Hi. Hello. How are you? Good, how are you? Good, thank you. 두 번째 잔, 세 번째 샷.
Good job.
디저트 와인. Thank you. 맛있다. 골드 샌즈 이거? 맛있다 이거. 먹을만한데? 먹을만합니다. 골드 샌즈. 마지막 last shot?
Insurance. Very strong.
<gasps> Really? 토니 포트. 토니 포트라는 와, 세다. 토, 토니 포트 이거는 되게 셉니다. 먹자.
잘 갖고 내리셔서 나중에 여러분들 적당한 곳.
도착했습니다, 집에. 그리고 로, 로또를 받, 로또 돈 받으러 가고 있어요. 깨깨깨. 바로 이것이 저의 돈벌이입니다.
You want hundred and twenty-eight dollars and ninety-five cents. Do you want, do you want cash?
Yes, please.
Okay. Hundred twenty-eight ninety-five.
대박. 받았어요, 캐시로. 로또 바꾸고 락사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아니고 좀 이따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 때문에 너무 배가 고파서 왔어요. 태국 맥주. 가 나왔습니다. 맛있겠죠? 저는 집에 와서 샤워하고 마사지 받으러 나갑니다. 머리도 안 말랐는데 마사지 예약 시간이 다 돼서 가야 해요. 마사지 다 받는, 받으면 오늘 일정 끝입니다. 티를 줬어요. 그럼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. 간지러워.